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두 분도 이 시스템 시그널 깔아 드릴 거예요.
한국 거
네, 5월 27일 날, 한국 거 깔아 드릴게요.
없는데 이거는.
5월 27일 날 이제 매매 복귀를 시작을 할 텐데, 창현이도 잘 봐, 선생님도 잘 보시고, 예전에 졸업생들한테도 알려줬던 거예요. 시스템 까는 걸 어떻게 이용하느냐 하면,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배운 지지선이 나오는 데 있죠. 응? 지지선 나오는 데가 여기죠. 여기 있는 이중바닥 지지선 나오는 데가 지금 이 날짜예요.
네.
그죠?
네.
자, 여기 나왔을 때 요 파란색 감시가 뜨죠. X패턴 감시.
네.
근데 먼저 잡고 싶으시면 뭘 관찰을 하느냐? 20일 날 한번 가봐요. 20일 날. 20일 날 여기 24일 날이죠. 그죠?
네.
24일 날 여기서 보면 X패턴 여기도 매수가 있고 감시가 있는데, 이거 까신 분들은 분봉에서는 매수만 띄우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거 저기 그 뭐야, 일봉은 매수와 감시를 같이 띄우셔야 돼요. 좀 늦었어도, 예를 들어서 POSCO 같은 경우 오늘 보면 어제 지지선상에서 도지가 나오고 요 파란색 도지가 나왔죠.
네.
파란색이 나온 데가 이제 감시인데, 특히나 도지가 나올 때. 네? 도지가 나올 때 어제 보면 뭐가 떴어요? 매수 시그널 떴죠. 그러면 요 매수 시그널에 잡고 요 매수 시그널 생기기 이전에 저점 있죠. 그 밑에다가 스탑을 놓으면 된다. 대신 이렇게 뜨죠. 그럼 바닥 잡은 걸 수도 있어. 하지만 바닥 잡았다고 좋아하지 말고 1%나 2% 뜨면 어떻게 해요? 반 잘라. 왜냐하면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이걸 같이 볼 때는 여기서 파란색이 뜰 때 60분봉에서는 매수가 뜨는 걸 이용을 해야 돼요. 여기서 파란색 아무것도 안 뜨고 여기서 매수가 뜰 때가 있어요. 그거는 별로 확률이 안 좋아. 응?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한번 가보자고. 여기도 지지선이 있었는데 여기가 며칠이에요? 1월 3일이죠. 1월 3일 날 도지 뜨면서 파란색 매수 시그널만 파란색 감시만 떴어. 그때 1월 3일 날로 가보면 뭐가 생기냐면, 이게 이제 그 언제야? 6월 24일 날 그 키움에서 강의할 때도 시스템 시그널 까시는 분한테는 이제 알려줄 건데, 1월 4일로 가볼게요. 여기가 며칠이지? 1월 3일이에요.
1월 3일 날 뭐 떴어요? 시그널 떴죠? 빨간색으로. 그러니까 여기에는 빨간색만 띄워야 돼요. 여기는 분봉에서는 감시가 의미가 없어. 일봉에서는 감시와 매수 시그널이 뜨는 거를 저기 하지만 일봉에서는 매수만 띄워야 돼.
60분.
예. 자, 그러면 이걸 미국 차트에서 똑같이 뜨는데 미국이 훨씬 더 확률이 좋아요. 창현이가 봐서 알겠지만 미국 주식을 하루라도 보면 한국보다 변동성이 훨씬 더 적고 매매하기가 쉽다는 걸 알아요. 자, 어제 뭐 떴어요? 파란색만 떴죠. 어제 뭐 떴어요? 여기서 매수 시그널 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파란색 시그널 뜬 건 뭐예요? 이 사이에 있는 빨간색은 다 무시. 여기가 먼저 선결 조건이 돼야 돼, 일봉이. 그런데 여기는 파란색 떴어. 이게 언제? 5월 20일이죠. 다른 날도 여기도 뜨고 뭐 15일도 뜨고 여기도 뜨고 했지만 다 무시. 5월 20일 날 뭐 떴어 여기서?
매수.
매수 시그널 떴죠. 그럼 여기서 이만큼 올라갈 때 2, 3%는 올라갔어요. 그러면 1.5%, 2% 올라갈 때 해먹고 스탑 본전해 놓으면 손해는 안 봐. 그러다가 이게 이런 식으로 빵빵 떠갖고 갈 확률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일단 손해 안 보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어제 보면 이 이튼 같은 경우 어제 보면 여기서는 시그널이 안 떴지만 여기가 언제야? 23일이란 말이에요. 23일 날은 시그널 안 떴어요. 그죠? 24일 날 요거 뜨면서 감시 뜨면서 여기서는 뭐가 떴어요? 빨간색 매수 시그널 떴죠. 그럼 여기서 사고 이 밑에다가 몰라? 스탑 넣으면 돼요. 그러면 스탑이 1% 이내로 들어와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응? 근데 이게 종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우리도 나도 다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기 리스크를 걸고 하는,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이용을 할 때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지지선 있는 건 최소한 찾을 수 있어야 돼. 여러분들한테 한 달 동안 또는 8주차 가르쳐 준 분들은 지지선 보는 게 다 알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이중바닥 나왔죠. 이중바닥 나왔어. 근데 여기는 이게 좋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일봉에서는 안 나왔어. 그럼 이 날짜로 한번 가보죠. 이 날짜. 3월 25일 이중바닥 배웠죠. 그죠? 어? 3월 25일 날 가보자고. 이게 나왔는지. 3월 25일 날 어때요?
나왔죠? 네? 그러니까 요런 때 내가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될 때도 똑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비록 여기선 안 나왔지만. 왜냐하면 N자형이나 33이나 75 이평선 다 한 건 잘 안 나와. 근데 그런 케이스는 내가 찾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사례로 보여줄 거니까 시스템을 설치하신 분들은 이렇게 이용하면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좀 늦더라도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올라가고 빨간색이 나왔어. 그러면 그거 요 위에 올라가면 이제 여기도 이제 시그널이 빨간색이 파란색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시그널이 나오지만 이렇게 나올 때 여기서 나왔어. 빨간색 시그널이 또. 응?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60분에서는 여기서는 빨간색 시그널이 나왔지만 60분에서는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안 나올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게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이 들면 초기 오면 포지션 잡고 처음엔 이 밑에다가 한 3% 밑에다 스탑 놓지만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돼? 스탑을 바로 올려붙여야 돼. 그래야 혹시나 생길 수 있는 큰 손실을 피할 수 있다. 한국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국 주식도 지금 이렇게 해서 떴어. 그러면 처음 이제 여기는 뭐겠어요? 처음 저항선은 이 정도 될 거야. 그래도 한 3, 4% 벌잖아. 벌고 반은 손절 올려놔야 된다. 자, POSCO 이렇게 해서 또 오늘 보신 게 뭐, 그래서 내가 보라 그러는 게 이오테크닉스가, 자, 봐봐. 여기 이중바닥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151선 있죠. 이거 내일 올라가면 빨간색 시그널 뜨는데 이게 뭐야? 최저점이라 이거. 올라간다면. 그러면 스탑을 거의 1% 정도만 놓고도 우리가 매매하 조금 늦게 하지만 이거에 의존하면 충분히 여기는 시그널이 안 나와요. 여기는 시그널 안 나와요. 여기서 내가 생각 여기 이렇게 쭉 내려올 때 빨간색 시그널 뜨지만 어떻게? 개무시해. 근데 그런 지지선에 왔을 때 이게 돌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60분 봉이 돌면 그래도 신뢰가 있고 거기에서 2, 3%씩은 뜨거든. 근데 2, 3% 떴다가 가라앉는 경우도 많아. 그럼 어떻게 해? 1.5%, 2% 우리가 보고 있다가 잘라먹고 손절 딱 붙여놓으면 대부분은 성공을 한다 이 말이야. 응? 단 뭐가 있어야 돼? 배운 지지선에서 이걸 하셔야 된다. 응? 그러니까 같이 공유해서 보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도 망해요. 셀트리온 해갖고 오늘 스탑 당했는데 밖에 나갔다 와서 이렇게도 예를 들어 셀트리온이 어제 나왔어요. 어제 저가에 나왔단 말이야. 어? 근데 여기서 못 잘라 먹으면 어떻게 돼? 1.5%, 2% 갔을 때 못 잘라 먹으면 이런 꼴 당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도 보자고요. 셀트리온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자, 셀트리온 어제 나왔죠. 그죠? 딱 뭐야? 이중바닥이지. 여기서 나왔지. 여기서 많이 못 올라가 갖고 어영부영 하고 있으면 내가 아, 잡은 거에 0.5%밖에 못 먹었는데 여기서 18만 500원에서 18만 2,500원, 18만 2,000원까지 갔어. 아, 1%도 안 가는데 그러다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 응? 그러니까 그런 페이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여러분들이 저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 예를 들면 주봉에 여기도 있죠. 그죠? 여기 보면 몇 월이에요? 3월이죠. 근데 주봉에는 안 닿았어. 우리 이런 거 놓치기 쉽잖아. 그지? 여기가 3월 25일이란 말이지. 그러면 3월 25일 날 저가가 어디예요? 여기야. 그죠? 여기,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쭉 세 개 나오다가 어떻게 왔어? 빨간색 시그널 떴지? 그럼 3월 25일 날로 가보자고. 28일이죠, 여기가. 그죠? 3월 28일, 전날이나 그날 나오면 3월 어디 갔어? 3월 28일 어때요? 여기 떴어요, 안 떴어요? 여기서 뜨는 거는 별 의미가 없죠?
네.
그죠? 지지선이 안 왔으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가 딱 기다리고 있을 때 주봉하고 월봉에 여기 지지선이 있잖아. 그죠? 근데 28일 날 여기서 딱 뜨고 요 밑에 스탑 놓으면 여기서 다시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못 해 먹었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18만 1,000원에 들어가서 18만 5천원까지 가는데 못 해 먹었어. 그러면 여기서 1% 해 먹을 수도 있고, 여기서 스탑 올려서 본전에 나왔더라도 여기서 다시 어때요? 그 다음날도 나오잖아. 그죠? 근데 그 다음날 되면 안 나와, 빨간색 시그널. 근데 이거를 내 말만 듣지 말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전의 거를 계속 보면서 정말 내 말이 확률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그래야 이걸 제대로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반만 맞춰도 반은 손해보고 나오고 반은 예를 들어서 뭐 한두 번은 본전에 나오고 세 번만 맞아도 큰 돈을 번 30%만 돼도 계좌가 엄청나게 플러스가 된다는 거야. 위험관리를 그렇게 착착 해놓으면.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보시고. 선생님 오늘 뭐 하셨어요?
저는 오늘 그냥 NC소프트 들어갔어요.
NC소프트?
네.
네. 와.
일단 9시.
어마어마하구만. 여기 151선? 151선하고 조그만 이중바닥.
네, 그리고 엔씨소프트. 네, 종목이어서 9시 23분에 47만 500원에 들어갔습니다.
예. 47만 500원.
네, 그냥 감으로 들어갔고요. 9시 24분에 47만 8천 원에 한번 익절하고, 그 다음에 12시 50분에 48만 1,000원에
예. 재수 좋았네. 오늘 여기서 그냥 바로 다 올라버렸네.
그거 좀 먹었습니다.
예.
네.
또,
이오테크 털린 거.
이오테크닉스?
네. 12시 49분에 5만 500원에 들어갔는데 13시 23분에 54,400원.
55,500원?
네, 55,000원.
예.
아니, 55,000원, 55,000원이라고 썼는데.
아, 55,000원.
네, 54,400원에 털렸어요.
54,400원에 55,000원에 사서 바로 털렸구나.
네. 네.
밑에 대놨구나.
아니, 대놓진 않았어요. 그냥 스탑 걸고 들어갔어요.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갔는데, 이렇게까지 올라갔는데 54,000.
털려졌는데.
아, 그래요? 예. 뭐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할 수 없고. 다 못 받아 적어서 일단 저는 여기까지.
네.
경동나비엔도 털렸습니다. 사실.
아, 예.
시간대를 못 잡았는데. 이것도,
요거는 내일쯤까지 어때요? 유효하니까 한 번 더 봐요.
예, 경동나비엔도 사실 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잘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대가
예. 예. 이것도 봅시다. 경동나비엔. 자, 어제 어때요? 여기서 나와갖고 이렇게 올라갈 때 못 털면 어떻게 돼요?
쭉 빠져.
어? 45,000 한 400원쯤에 샀어도 46,000원대 못 털면, 응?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스탑에 털리겠지. 근데 오늘도 뭐예요?
나왔어.
시그널 나오죠.
네.
예? 내일도 빨간색 시그널 뜨면 해볼만해. 경동나비엔도 주봉하고, 여기 말고 주봉하고 월봉은 지선이 없네. 예? 이것보다는 아까 그거 이오테크닉스, 그거 잘 보시고, 또
네, 일단 그렇게.
그 다음에 선생님.
현대제철. 지난주에 40,050원에 샀었어요.
예, 현대제철.
예, 예.
아, 예.
그래서 오늘 10시 3분, 16분, 47분에 10,650원, 850원, 900원에 30%씩 잘라.
4만?
40,650원, 850원, 900원이요. 거기서 잘랐고 11시 55분에 다시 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40,400원에요.
예,
그래서 14시 21분하고 14시 40분에 40,750원에 반씩 매도했습니다.
예. 예. 현대제철도 한번 볼까?
어제 뭐 나왔어요? 여기는 안 나왔네. 그저께 나오고.
네.
5월 23일 목요일 날 나왔지.
네.
여기가 5월 24일 때 여기 딱 시그널이 떠줘야 저긴데 딱 그 경계선상에서 나왔네. 예. 그 다음에
POSCO였습니다.
POSCO.
9시 21분에 23만 원에 샀고요.
예.
10시 39분하고 29분에 그 23만 2,500원하고 2,000원 50%씩 잘라가지고 매도했고 익절했고요.
예. 예.
11시 56분에 23만 1,500원에 사서 50%는 13시 42분에 23만 2,500원에 매도하고 그리고 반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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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넷마블이요.
넷마블.
네. 9시 35분에 11만 원에 사서 10시 3분하고 12시 15분에 그 11만 1,000원에 1% 익절했고요.
예. 예.
12시 54분에 10만 500원에 사서 13시 45분하고 14시 9분에 예.
11만 500원. 예.
10만, 예, 11만 500원에 사서 13시 45분하고 14시 9분에 11만 1,500원에 그냥 반씩 해가지고 잘랐고요.
예.
셀트리온은 10시 26분에
예.
17만 9,500원에 들어가서 8,500원 스탑 놓고서 12시 9분에 스탑에 털렸어요.
예. 아, 스탑돼서 나오고, 예, 잘하셨네.
예, 그냥 말았습니다.
예.
하고 하나 더 한 게 S-오일 했습니다.
SON.
예.
예.
12시 9분에 80,300원에 사서요.
예.
14시 20분에 50%,
이거 저가가 얼마지? 80,200원인데, 여기 한번 왔고, 다시 한번 80,300원 찍었구나.
예. 예.
예.
거기서 사서 50% 81,200원에 14시 20분에 익절하고 나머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서도 보면 S-오일이 어제 오늘 이렇게 떴는데, 어제만 빨간색 시그널 나왔어요.
예. 아, 오늘 안 떴고요.
예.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좀, 그러니까 같이 뜨면 확률이 많이 좋아져요.
네네.
예. 여기도 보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어때요? 이중바닥이죠.
네.
그죠? 그러면 여기 이 날짜 가보자고요. 이 날짜 파란색에 3월 29일 감시 뜰 때 여기 어때요? 딱 뜨죠?
네.
이때 확률이 무지 좋단 말이야. 다른 지지선하고 우리가 배운 이평 이중바닥이라든지 전고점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때 이거 정말 감시 뜰 때 딱 들어가면 어때요? 감시 때 우리가 여기서 매수 시그널 뜰 때 들어가면 최소한 2, 3%야. 근데 이거 뜰 때 들어가면 어때? 1%도 안 돼.
어떤 때는 재수는 1%도 안 될 때도 있어. 어? 그러니까 요거를 잘 설치해 드릴 테니까 요거를 잘 이용을 하시기 바라고, 설치하신 분들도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용하는데 좋은 팁이 있으면 계속 말씀드릴 테니까 미국 주식에서도 한번 그거를 띄워서 공부 삼아 계속 그런 지점을 찾아갖고 어디야 카페나 이런 데 올려서 나랑 같이 확인을 해보자고. 그런 검증 과정이 스스로 있어야지, 아 이게 확률이 80%다 70%다 이렇게 되니까 확률이 70% 80%면 얼마나 좋은 거야. 50%만 돼도 돈을 버는데 자기가 이런 걸 이용을 해서 70%, 80, 70%만 됐다고 해도 어마어마한 거야, 미국 주식에서는. 그죠?
네.
예. 그러면 스탑만 잘 지키면 손해볼 일 없다는 거지. 그러다 한 번씩 빵빵 맞아주면 돈 버는 거고. 자, 그럼 뭐 종목도 해결돼, 타이밍 잡어, 위험관리만 할 줄 알면, 음? 세 가지가 개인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잖아, 힘들고. 자, 그 다음에 창현이는,
저 이오테크닉스
음,
12시 15분에 55,000원에 사서 12시 51분에 55,500원에 매도하고, 근데 1시 25분에 스탑 그 54,600원에 그냥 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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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여기서 팔고 안 올려놨구나.
아니 그게 제가 딱 그 시점에서 그 스탑을 올리고 있었는데 그 off를 하고서 그걸 한,
어. 아, 야, 시간 많았는데 이거 정리하고 나면 바로 해야지. 응?
그 점심 먹고. <laughs>
아, 그래, 그래. 어, 또, 요거 하나만 했어?
아니 오늘 이거만 하고 딴 거 그냥 패턴을 어떻게 되나 보고 수기하고.
패턴 1도 계속 수기로 확인하고, 요거 오늘 알려줬으니까 아이디 패스워드 주면 내가 설치해서 그거를 해줄게.
네, 네.
미국 주식도 금요일 날마다 볼 때마다 또 확인하고, 실제로 포지션 잡아보고, 스탑 운영해보고, 그렇게 10번, 20번, 100번 해보면 자기 나름대로 뭐가 나와.
경험.
엑셀로 쫙 보면, 아, 내가 이거 시그널 나왔을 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100번 봤는데 100번 매매를 했어. 한 60번 벌었어. 50번만 벌었어. 그리고 나머지는 스탑 짧게 놓고 본전에 나오든지 하고 50번 벌었어. 이게 확률이 좋으니까. 반만 돼도 어때? 돈 안 깨져. 근데 그걸 하려면 100번, 200번 내가 이 케이스에 매매를 하고 확인을 하고, 스탑 올렸을 때와 안 올렸을 때를 자기가 보면 그렇게 매매를 100번, 200번 해보면 뭐가 생겨? Self confidence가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매매를 계속 할 수 있어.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매매도 100번도 안 해보고 200번도 안 해보고 그런 경험 없이 그냥 무조건 돈만 벌려고 하니까 병신되는 거지. 그런 위험관리가 수반이 됐을 때 이게 내 엑셀 시트를 내가 창현이나 선생님 지금 매매한 엑셀 시트 보잖아요. 그거 지나고 보면 야 이게 정말 그 민주광장이 승률이 20%인데 돈을 벌고 있어. 왜 벌겠어 그거? 어? 똔똔일 때 깨질 때 아주 적게 깨지고 아니다 싶을 때 만약에 이 밑에 스탑 났더라도 내가 벌어먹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끊어버리면 그 다음에 어때? 그 다음에 좋은 기회가 나오 이런 변곡점을 잡을지 어떻게 알겠어? 이런 변곡점을 잡을지. 그지? 그런 걸 100번, 200번은 매매를 해봐야 self confidence가 생겨서 매매하는데 자신감이 생기고 손절 날리는데 전혀 거리낌이 없이 된단 말이야. 그걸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계속 어떻게 해? 손절 날릴 때. 아, 이거 1%만 더, 1%만 더, 1%. 스탑 나봐서 알겠지만 2%를 놓나 3%를 놓나 5%를 놓나 어때? 털리는 건 마찬가지야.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걸 경험을 하면서 자꾸 자기 마음속에 자신감도 심어주고 계속 시도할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이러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